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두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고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예루살렘에 있었던 성전은 어, 건축과 파괴가 반복되었습니다. 어, 제일 먼저 있었던 성전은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이었는데 어, 시간이 흘러서 어, 나라가 멸망할 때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되었습니다. 어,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 생활을 하던 어, 이스라엘 백성이 그 모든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서 다시 만든 두 번째 성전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성전은 스룹바벨의 지도하, 주도하에 지어진 성전으로서 학개 선지자와 에스라가 힘을 보태서 만든 성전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성전은 처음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에 비해서 어, 규모가 턱없이 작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는 헤롯이 성전을 짓고 있었는데 이것은 새롭게 만든 성전이라기보다는 기존에 있었던 그 두 번째 성전을 더 크게 확장한 것입니다. 이 성전을 완공한 기간이 건축해서 어, 완공하기까지의 기간이 약 팔십 년 정도가 되었다고 하는데 처음 공사를 시작했던 헤롯 왕이 어, 죽은 뒤에야 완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보고 있는 이 성전이 바로 헤롯 성전, 아직 공사가 다 마무리되고 있지 않았던 성전인 것입니다. 팔십 년 동안 건축된 성전의 위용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이것을 본 제자들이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라고 말했는데 이것은 감탄하는 것입니다. 이 돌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 건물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십시오라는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자랑스러울 만한 성전을 보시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랬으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성전의 위용 자체는 대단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겉모양일 뿐 성전의 본래 역할과 기능은 완전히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전이 문제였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성전의 겉모습에 취해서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율법을 무시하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 다시 말하면 사람의 문제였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이유는 언제나 사람에게 있습니다. 성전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을 하죠. 성전이 소중하고 성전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성전만 제대로 서 있으면 사람의 문제는 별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성전을 짓는 것에는 관심이 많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으로 살아가는 데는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웃이 고통을 당하고 또 불법이 성행하고 어, 부정한 일을 저지르면서도 그것이 아무렇지 않게 느껴졌던 것이죠. 오히려 그 위용 있는 성전이 거룩하지 못한 자신들의 삶을 숨겨주는, 감추어주는 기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 성전이 지어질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전을 위해 이스라엘을 부르셨을까요? 성전을 위해서 사람을 지으셨을까요? 아닙니다. 성전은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짓겠다고 한 것입니다. 자기는 좋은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못하니 성전을 짓겠다고 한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성전보다 다윗에게 관심이 있으셨고 다윗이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기를 바라고 계셨습니다. 성전은 이스라엘의 신앙을 돕는 것이지 신앙 그 자체가 아닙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은 성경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법궤를 잃어버린 적도 있었고 성전도 이미 바벨론 시대에 한번 크게 파괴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파괴된 성전을 통해서 또 잃어버린 법궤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가르치셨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보다 이스라엘이 중요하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의 목적이 사람 가운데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생활도 그렇게 이해해야 합니다. 한때 우리는 교회 건물이 성전이라고 부르면서 소중하게 생각했었고 또 할 수 있는 한 힘을 다해 화려하게 지으려고 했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쯤은 알고 있습니다. 건물은 우리 신앙을 돕는 데 필요하면 짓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짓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또 다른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나 기도와 같은 것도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과 깊어진 관계, 하나님과 깊어진 삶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룩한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성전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듯이 다른 신앙생활도 껍데기에 불과하고 결국에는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예배와 기도 생활 같은 신앙생활은 굉장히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건물 역시 소중한 것이죠. 이곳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 또 예배와 기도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삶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체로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돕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이 관계를 도와주는 신앙생활, 교회뿐만 아니라 예배와 기도 같은 것들도 소중하게 여기겠죠. 그러나 이것이 그 자체로 만족하게 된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했으니 삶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 어, 이것을 했으니 더 이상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지 않아도 괜찮은 것처럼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예배하는 삶으로 반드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삶이 없이 일주일에 한 번 예배를 잘 드린다고 해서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를 잘 드렸다면 나머지 삶도 예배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교회 이름으로 내 신앙생활을 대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문난 교회, 좋은 교회, 큰 교회, 아니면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것으로서, 들은 것으로서 내 신앙이 옳다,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여러분, 좋은 설교를 많이 들으면 그냥 머리가 커지는 것입니다. 머리가 커지면 정죄합니다. 그 커진 머리를 삶으로 이어가지 않으면 나오는 것은 정죄밖에 없습니다. 교회의 이름이 내 신앙을 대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감출 수 있는 것이지 드러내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의 이름이 내 신앙을 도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어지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목적은 언제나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종교 생활을 하는 것, 교회 생활을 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종교 생활, 교회 생활, 신앙 생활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성전보다 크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성전으로 만드시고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를 목적으로 삼으신 주님의 뜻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목적으로서 훌륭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